연일 계속됐던 폭염 때문에 몸도 마음도 참 많이 지쳐 계실 텐데 그나마 다행인 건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다음 주까지 폭염이 쭉 이어진다고 하니까 건강 이럴 때 더 잘 챙기셔야 돼요. 요즘 건강 소위 좀 챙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서 드시는 오늘 신이 내린 나무, 기적의 열매, 비타민 나무 열매를 최초로 공개하는 시간인데요.
네.
홈쇼핑에서는 만나보지 못해서 국내산을 오늘 공개하는 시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이렇게 여름뿐만 아니라 가을 때는 뭐 환절기 때문에 겨울 때는 뭐 날이 너무 추워갖고 건강은 늘 필수 불가결하게 꼭 챙겨야 되는 건데 그렇다면 어떤 영양제, 어떤 좋은 거 드시고 계세요? 오늘 만나보시는 거는 100%의 천연 유래 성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환호들 하시고 열광을 해주십니다.
자, 근데 아직도 나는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께 요즘 얼마나 대세인지 그리고 얼마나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로부터 입으로 입으로 막자 정말 몸에 좋다는 거 많이 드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대단한 상품인 걸 확인시켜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중국에서는 국보 열매라고 불리고요. 러시아에서는 신이 내린 선물이래요. 뭐 미국, 캐나다 등 기적의 열매다.
그렇죠.
말을 빛나게 하는 나무다. 황제를 위한 건강 제품이다라고 해서 많이들 챙겨 드셨는데 그동안에 국내산을 만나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여기 이어 있습니다.
네.
TV홈쇼핑에서는 최초예요. 그리고 현재는 유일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천혜 자연환경이라고 일컫는 강원도산 국내산의 100% 그것도 우리 무농약 인증 받았어요.
그렇죠.
친환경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깔끔하고 신선하게 드셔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일단 생산자 실명제까지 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그 퀄리티에 대해서 더욱더 만족하실 겁니다.
네, 근데 제가 요거부터 좀 간단하게 먼저 자랑드리고 자세한 자랑 드릴게요. 왜 이렇게 비타민나무, 비타민나무 열매 난리가 나고 화제가 되고 뭐 헐리우드 스타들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을까 했더니 영양 성분 때문이에요.
와.
우리가 환절기다, 몸이 처진다, 기운이 없다라고 하면 이런저런 영양제들, 이런저런 건강기능식품들 많이 챙겨 드시는데 요 나무 안에 열매가 많이 맺히잖아요. 이 열매는 비타민을 포함을 해서 뭐 미네랄, 뭐 플라보노이드, 루테인, 베타카로틴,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럼요. 심지어 비타민 C와 E뿐만 아니라 정말 중년 여성들이 꼭 챙겨 먹는다라는 오메가 3, 6, 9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사실 좀 비싼 크림에서 보셨겠지만 뭐 오메가 7이라고 하는 비싼 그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성분까지 가득가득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고객님들이 좋아라 하고 계십니다.
세븐. 네. 고객님 요거예요.
네.
색깔만 보더라도 되게 건강해지고 상큼해지는 그런 느낌 드시죠? 이게 산자나무인데 일명 비타민이라서 좋은 성분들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비타민 나무라고 일컫는데 요거를 한가 한가 다 채취를 해가지고 요 한 통이에요, 고객님.
와.
1140알.
오.
1140알이 가득가득 들어가 있어요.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았고 요것만 착즙을 해서 분말 형태로 아주 부드럽고 아주 곱게 냈기 때문에 목 넘김도 좋고 부드러운 식감도 너무너무 좋거든요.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아까 제가 조금 간단하게 강조드렸던 거 다시 한번 좀 영양 성분을 정리해드리고 어떤 맛인지 어떻게 먹는지 좀 강조드려야 될 텐데요. 항산화 하면 우리 어머님들 되게 좋아하시죠?
그럼요.
이른 아침에 눈 뜨자마자 거울 보시고 왜 이렇게 나는 한 살 안 먹었네 이렇게 늙어가 주름이 왜 이렇게 많아지고 탄력 떨어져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항산화 성분 가득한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 이런 것들 가득가득 그리고 오메가도 뭐 지금 3, 6, 9 다 들어가고 7 식물성 섬유 다 들어가는데 다른 성분과 비교해봤어요.
오. 네.
비타민C는 안 드시던 분들도 요즘은 더 챙겨 드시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사과 반쪽 먹어야 된다고 아시죠? 지금 몇 퍼센트예요?
그쵸. 와.
2115%.
네.
오렌지, 레몬 비교하셔도 좋겠고요. 오메가만 비교하더라도 300%가 넘어요.
그쵸.
그리고 오메가3 이주원 씨도 얘기 잘해주셨는데 피부 좀 관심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오메가7 되게 많이 하시고 일부러 챙겨 먹어야 되나 발라야 되나 하시는데 마이오크림의 주요 성분인 요거까지도 요 비타민나무 열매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럼요. 사실 뭐 겉에 아무리 좋은 에센스, 뭐 아무리 좋은 화장품 바른다 하더라도 속의 건강이야 그게 자연스럽게 빛을 발한다고 하잖아요.
예. 맞아요.
오늘 100% 천연 유래 성분이기 때문에 속뿐만 아니라 겉까지 이렇게 차오르는 건강함을 아마 이 비타민 나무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속부터 채워야 된다고 해서 요즘은 이너 뷰티란 말이 딱 정말 대세가 되고 있고 그거를 따라가시려고 하신 주부님들이 많기 때문에 이너 뷰티, 건강, 그리고 피부 생각하신다면 비타민나무 열매 국내에서 진짜 국내산을 만나기엔 너무 어려우실 텐데 오늘 만나실 수 있고요.
네.
분말 형태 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네.
요렇게 한 통으로 챙겨드리는데 요 한 통이 공영 홈쇼핑가 25,000원입니다. 저희가 10통 챙겨드려요. 그런데 100% 국내산이라는 거 다시 눈여겨 확인해 주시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안에 노랗게 노란 고운 가루가 보이시죠?
아유.
이게 착즙을 해요. 착즙을 한 다음에 수분을 싹 증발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루가요, 진짜 곱고요. 심지어 물에 딱 타드셨을 때도 너무나 잘 섞이기 때문에 잘 드셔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침에 이렇게 한 술 딱 털어 넣으시게 되면 그냥 끝이에요.
네.
정말 저처럼 게으르신 분들도 한 술 딱 털어 넣으시게 되면 비타민C, 비타민 E, 오메가 6, 3, 9 다 섭취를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건강 챙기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네.
뭐 심지어 저는 운동 갈 때는 이렇게 밭에 오늘 챙겨드리니까 이렇게 해서 한 잔 딱 마셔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딱 드시게 되면
일단은 되게 곱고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 마셨을 때 그 목 넘김 저는 약간 상큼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 예쁘죠? 예쁘죠?
어때요?
상콤해요. 상콤하면서도 신맛이 아니라 상콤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달진 않아요, 고객님. 우리가 걱정하는 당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
뭐 합성 착향료라든지 뭐 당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특히 건강 생각하시는 우리 어머님들 너무나 좋아하실 겁니다.
네. 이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이고 처져. 비가 오는 것까진 좋은데 내 어깨며 온몸은 삭신이 쑤셔 하시면서 아, 건강 어떻게 챙길까? 간단하게 챙기세요. 하루
네.
점점 빠져나가는 활력과 생기, 힘없이 축축 처지는 당신의 몸. 지금 비타민이 절실하다. 비타민 나무 열매가 주렁주렁 신이 내린 기적의 나무 씨벅톤. 비타민C 사과의 무려 20배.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영양의 보고. 100% 국내산 비타민나무 열매. 국내 최대 비타민나무 재배지. 삼성생약 친환경 생산 재배. 삼성생약의 오랜 연구와 믿을 수 있는 기술력으로 안전 생산. 합성 보존료, 합성 착향료, 설탕 무첨가. 오직 비타민 열매만 100% 꽉꽉. 맛있게 생기 up, 건강 up, 활력 up. 하루 한 스푼 비타민의 힘을 경험하세요. 비타베리 C.
네, TV 홈쇼핑에서 최초로 만나실 수 있고 유일하게 현재 만나실 수 있는 국내산, 그것도 천혜 자연 환경에서 자란 강원도산이에요. 저희 오늘 100% 비타민나무 열매 만나고 계신데요.
네.
요즘 소위 몸매 좀 관리해요. 피부 많이 신경 써요. 건강 관리는 말할 것도 없어요 하시는 우리 주부님들 사이에서, 우리 고객님들 사이에서 비타민나무 열매 모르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대요.
그렇죠. 이미 많은 분들이 알아보셔서 많이 선택들을 하고 계신데 저희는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쵸.
TV 홈쇼핑 중 유일하게 100% 국내산을 선호하고 있어요.
그럼요.
심지어 저희가 생산지 실명제를 쓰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어떻게 이 나무가 재배를 되면서 어떻게까지 정말 걸러지는지 저희가 눈으로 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네. 고객님, 이게 잠깐 한 몇 개월? 잠깐 1, 2년만 유행을 했던 아니면 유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신이 내린 뭐 선물이다, 열매다, 국보 열매다 이런 얘기를 일컬 정도로 많은 사랑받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라도 아신 게 다행인 거고요.
네.
방금 화면 보다시피 진짜 몸매 관리 소위한다는 연예인들, 여배우들은 정말 가방 속에 쏙쏙 넣고 다니는 상품으로 많이 유명한데요.
네.
저희 다른 첨가물을 넣지 않고 오롯이 자연 그대로만 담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마시고 드셔보세요. 그리고 맛 자체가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요즘 무슨 베리다 씨앗이다 몸에는 좋지만 먹기 불편하고 씁쓸하고 물에 꼭 타 먹어야 되고 요거는 물론 물에 타 드셔도 좋지만 한 스푼 탁 털어놓으시면 진짜 기분이 너무 상큼해요.
네. 그러면서도 귀찮지 않으니까 너무 좋으실 텐데 맛 자체가요, 고객님.
네.
신 게 아니라 상콤해요.
네.
상콤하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드셔보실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이 영양소가 비타민 C 하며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심지어 뭐 사과에 매일 아침에 사과 하나가 좋다라고 하는데 그 사과에 2000배 이상이나 이 안에 비타민 C가 들어가 있다고 하니 사과 이렇게 드시겠어요?
그죠.
이거 드시겠어요? 저 같으면 비타민나무 먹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은 몸 좋다고 하면 이게 건강기능식품도 막 10알씩 막 15알씩 막 한꺼번에 넘기시느라고 먹는 게 힘들다 그러시는데 이거는 190여 가지의 좋은 영양 성분들을 가득 담았음에도 불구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laughs> 그렇죠?
지금 한 통 한 통 25,000원에 저희 공영 쇼핑가가 분명히 있지만 오늘 10통이나 여유 있게 챙겨드리잖아요.
네.
가격 너무 좋죠.
아우, 그럼요. 공영 홈쇼핑가 한 통에 25,000원인데 10통 챙겨드리면서 바틀까지 챙겨드리겠습니다. 자동주문 전화 연결하시게 되면 108,000원인데요. 36,000원으로 나눠내셔도 돼요. 부담 없는 가격으로 저희가 함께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자동주문 전화 쪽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머님들 꼭 주목하세요.
그죠?
항산화 성분 얘기하면 눈이 번쩍 뜨이시죠? 비타민 C부터 E, 플라보노이드. 그러니까 항산화 성분 하면 늙지 않는 거 막 이렇게 관련돼서 항산화 숫자, 이 문자만 보셔도 나는 다 챙겨 먹을 거야 하신데 요거는 기본이고요. 오메가도 한두 가지 아니에요.
오.
6, 뭐 9, 3는 기본이고 요거 자세히 이따 설명드릴게요. 식물성 섬유소까지 하나하나 다 담았는데 자, 일반 상품과 다른 것과 얼마나 뭐 차이가 날까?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사과 반쪽씩 드시는 분들 많이 알거든요.
네.
근데 비타민C, 사과 많다는 건 아닌데 2000%가 넘어요.
오.
비교조차가 안 될 것 같고요.
그쵸.
우리가 비타민 먹을 때 오메가 같이 먹어야 흡수를 도와드립니다 해서 꼭 챙겨 드시는데 사과, 오렌지, 레몬이 300%.
오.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네.
저도 뭐 화장품 방송도 많이 하고 피부에 너무 관심 많아서 질문 많이 받아요.
<laughs>
뭐 바르면 피부가 좋아져요? 근데 저는 진짜 친한 분들한테는 좋은 거 드세요. 좋은 거 드세요라는 얘기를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마유크림도 피부에 좋다고 해서 많이 바르시는데 먹는 것만큼 좋은 게 있을까요?
그쵸.
뷰티 업계가 정말 난리가 난 들썩들썩하게 만든 마유크림의 주요 성분이 오메가 7인데 이게요, 식물인데도 불구하고 이 비타민 나무 열매에 들어가 있어요.
어머나. 그럼요. 이제는요, 고객님 얼굴에 바르는 게 끝이 아니라 속부터 건강을 채우셔야 됩니다.
네.
삼시세끼 아무리 잘 먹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매번 챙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들 영양성분, 뭐 영양제라도 챙겨 드시는데 뭐 그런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100% 천연 유래 성분인 걸 드셔주셔야 그래도 조금 부담이 덜 가지 않을까요? 오늘 속부터 건강해지는 방법을 이런 비타민 나무로 한번 챙겨보세요.
자, 근데 우리 주현
점점 빠져나가는 활력과 생기, 힘없이 축축 처지는 당신의 몸. 지금 비타민이 절실하다. 비타민 나무 열매가 주렁주렁 신이 내린 기적의 나무 씨벅톤. 비타민C 사과의 무려 20배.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영양의 보고. 100% 국내산 비타민 나무 열매. 국내 최대 비타민 나무 재배지. 삼성생약 친환경 생산 재배. 삼성생약의 오랜 연구와 믿을 수 있는 기술력으로 안전 생산.
대체 이 작은 열매에 얼마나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는 것일까? 직접 비타민 나무를 분석한 학자를 만나봤습니다. 열매와 잎을 분석해본 김명조 교수는 그 결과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밑에 부분은 잎 부분입니다. L이. 그러니까 열매에 대한 바이타민 C가 평균 약 100g당 260mg에서 한 850mg 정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품종과 재배 지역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 열매의 비타민C 함량은 100g당 약 600mg 정도. 이 정도면 사과의 1000배, 오렌지의 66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놀랬어요. 야, 이렇게 자연에 들어있는 식물에서.
비타민 열매로 건강을 되찾았다는 고민경 씨. 그녀는 2006년 유방암 2기 판정을 받고 죽음의 기로에 섰다고 하는데,
항암제를 맞았잖아요. 그때부터 제가 몸이 망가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결국 시한부 판정까지 받고 모든 걸 포기한 채 철원으로 내려왔다는 그녀는 우연히 이곳에서 비타민 열매를 접하게 됐다고 한다.
일주일 정도 됐을 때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너 얼굴에 뭐 발랐니? 혈색이 너 갑자기 좋아졌다. 그러니까 그 간경화가 왔기 때문에 얼굴이 검푸른 빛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푸른 빛이 먼저 없어지고 검은 빛이 먼저 그 다음에 없어지고 그 다음에 혈색이 나오는 거예요. 피부 색깔이.
정말 그녀의 믿음대로 비타민 열매는 약이 되는 과일일까?
실제로 해외에서는 항암 효과를 비롯해 간질환, 피부염 등 다양한 질환에 대한 연구와 임상실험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최근 국내 연구진은 잎과 뿌리에도 약효가 있는 것을 밝혀냈다. 유방암 선고 후 7년, 재발 소견 없이 건강한 상태. 간경화 역시 완치됐다고 한다. 과연 비타민 열매는 그녀가 암과 간경화를 극복하는 데 어떤 도움이 된 것일까?
비타민 나무 열매에 들어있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는 활성산소 억제를 하는 항산화작용이 탁월해요. 그러다 보니 암세포 발생, 또 암세포의 전이나 암세포의 악화를 어느 정도 억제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중국에서는 최근 간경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연구를 했는데요. 그 결과 간세포가 정상화됐고 간 수치와 담즙산의 분비가 정상화된 걸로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이 작은 열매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 덕에요. 중국에서는 국보처럼 귀하게 여겨진다는 비타민나무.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또 척박한 땅에서도 굳건히 자라는 강한 생명력 덕분에 옛부터 유럽과 몽골, 티베트 등 전 세계 지역에 분포하며 기적의 과일로 불린다는 사실.
이유, 오메가 지방산, 아미노산 등 좋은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혈액순환을 돕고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가집니다.
정말 이 작은 열매 안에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가득한 걸까요? 슬슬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분석 실험을 진행한 결과
네, 비타민나무 열매에는 다양한 유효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 C의 경우 약 200에서 2000mg 정도의 높은 함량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다른 과일과는 차원이 다른 비타민C 함량.
아, 비교가 안 되네요.
오렌지보다 100배가 더 많고 사과의 1000배, 그리고 포도에는 무려 2000배나 많은 비타민C.
뇌혈관 질환의 최고의 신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 천마를 다른 말로 정풍초라고 부릅니다. 즉 풍을 안정시키는 풀이라는 뜻인데요. 실제로도 천마는 중풍, 두풍, 경풍과 같은 질환의 치료제로 쓰입니다. 또한 천마에는 통혈맥이라고 하여서 혈맥을 통하게 하는, 즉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다리의 저림, 반신불수, 근골의 통증에 쓰이기도 합니다.
고혈압, 뇌졸중, 불면증, 경기, 두통, 현기증 예방과 치료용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당뇨병 등의 성인병과 간 기능 촉진, 피로, 스트레스 해소와 학습 능력과 기억력의 증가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으로 알려진 가스트로딘. 한림대 실버 생물산업연구소는 천마에서 추출한 가스트로딘에 대한 효능 효과와 그 작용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다.
고혈압의 소질을 지닌 토끼에게 천마 추출물을 경구 투여했다. 생리식염수를 투여한 대조군에 비해 놀라운 혈압 강하 효과를 보였다. 그럼 과연 토끼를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에서 밝혀진 것처럼 천마를 먹고 나면 실제 환자들의 혈압도 떨어질까? 제작진은 실제 혈압이 높은 3명의 지원자를 통해 천마 추출물 복용 전후의 혈압을 측정해보기로 했다. 천마 추출물을 마시게 한 후 혈압을 측정해본 결과 놀랍게도 짧은 시간 안에 최고 혈압이 최대 20 이상 떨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확인했다.
생체 내 유해산소를 제거시키는 그런 능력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작용에 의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거나 신경장애를 개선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토록 고혈압, 중풍, 발기부전 등 혈관계 질환에 뛰어난 효과를 지닌 천마가 왜 인삼만큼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을까?
때는 먹어도 한 10분 정도 지나야 그 약효가 나타나거든. 근데 그 천마는 먹으니까는 한 5분 정도 되니까 진짜로 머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그래서 굉장히 내가 너무너무 놀랐어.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아, 이 정도면은 이게 또 약품이 아니고 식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계속해서 먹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 저는 확신해요. 정말로 두통 있으신 분은 정말로 권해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정말로 정말 일어나지 못할 사람이었는데 정말 그냥 기적적으로 일어나서 걷게 되고 조금씩 처음에는 이제 한 발자국씩 이제 뭐 걸음마 애들 걸음마식으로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차츰 좋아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너무 좋아진 거예요. 지금은 제가 정말로 그냥.